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위장의 기운, 그러니까 위기라고 합니다. 위장의 기운을 줄여서 위기라고 하는데 그 위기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주위에서 볼 때 오랫동안 투병을 하는 환자들이 있을 때 어른들이 항상 물어보는 말씀이 뭐냐면, 그 사람이 지금 곡기를 끊었느냐, 곡기가 지금 들어갈 수가 있느냐, 이걸 물어봅니다. 그 곡기라고 하는 것은 곡물의 기운, 즉 음식을 그분이 섭취할 수가 있느냐, 이걸 여쭤보는 거죠. 그러니까 말기암 환자에 있어서도 위장 기능이 살아있고 위기가 살아있어서 음식을 능히 분해할 수 있는 사람은 충분하게 치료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가 많이 떨어져서 소화를 해낼 수 없다 그러면 그분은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위장이라고 하는 건 후천의 근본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위장을 통해서 음식물을 소화흡수를 하고 혈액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장의 기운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혈액을 많이 만들지 못하고, 또 혈액을 만들지 못하면 당연히 순환을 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예전에 우리 한약들, 요즘도 크게 벗어나지 않지만 대부분 뭐냐면 위장을 통해서, 그러니까 경구, 입을 통해서 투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생기죠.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항상 위기의 중요성, 그래서 우리가 기하고 혈이 있으면, 기라고 하는 건 위장이 소화흡수를 시키고 이렇게 음식을 잘게 잘게 부수는 그 힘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힘이 있어야 혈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하고 혈의 관계를 따질 때 우리가 기는 혈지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혈액을 끌고 나아가는 장수와 같다. 그렇기 때문에 혈액이 아무리 많아도 이 위기, 위장의 기운이 없다, 아니면 양기가 없다 그러면 돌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우리가 무슨 말이 있냐면 부창부수라고 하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남편은 노래를 하고 아내는 따라서 따라가고 춤을 춘다 이런 얘기인데, 결국은 기가 충분해야 우리가 혈도 따라갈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장의 기능이 그만큼 중요한데, 우리가 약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약이 병에 대해서 대항하는 것이죠. 그죠? 근데 우리가 병이 약할 때 약이 너무 세버리면 오히려 위장의 기운을 꺾고 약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독한 약을 먹고 위장을 버렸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대개 이제 합성약 이런 약들이 많이 그런데요. 특정한 성분을 농축해서 뽑아내면 굉장히 효율적이고 좋을 것 같지만 그것이 병보다 더 세면은 오히려 우리 위장의 정기를 상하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동의보감에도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인삼이나 황기, 이런 보하는 약도 한쪽의 성질로 편중된 것인데, 하물며 어떤 병사를 공격하는 그런 약은 오죽 심하겠냐. 우리가 황기를 달에서 먹기도 하지만 우리가 어떻습니까? 삼계탕 이런 거 끓일 때도 음식으로 넣어서 먹고, 인삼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그걸 일상적으로 먹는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약들도 한쪽으로 양쪽으로 치우쳐 있습니다. 우리가 음양을 따질 때. 그런데 하물며 독한 공격하는 약은 두말할 나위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중요한 것은 위장의 기운을 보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이 병을 예방하는 길이요, 치료하는 지름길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